할렐루야, 한 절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기로 합니다. 아, 예수님의 사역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르치는 사역, teaching ministry라고 하죠. 또 healing ministry라고 하는 많은 병자들을 고친 것, casting out demon이라고 해서요, 귀신들을 축사하는, 쫓아내는 사역을 통해서 이 땅에서 고통받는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증거하신 그 예수님의 사역들을 이야기할 땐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보면서 저는 이 세 가지 사역보다 더 중요했던 예수님의 사역이 한 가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의 사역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잠잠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쉬지 않고 사역하셨던 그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사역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은 실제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공생애 사역이 마쳐질 때까지 기도는 정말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나신 후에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십니다. 그때 바로 예수님이 그 기도 중에 사단의 세 가지 유혹을 물리치셨던 것, 세 가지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셨던 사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역 중, 사역 중간중간에 중요한 순간마다 기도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 주중에 아무리 힘든 일이 또 안식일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었더라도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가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고요. 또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실 때에도 밤새 산에서 기도하시고 난 후에 열두 명을 선택하셨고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마지막, 우리가 보통 고난주간이라고 일컫는 그 마지막 주간에도 예수님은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잘 아는 겟세마네의 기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성공할 수 있었던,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라는 인간 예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앞에 순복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의 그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승리가 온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에 가장 중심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서 가장 배우고 싶었던 것은 누가복음을 보니까요, 바로 예수님의 기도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해하십니까? 아, 기도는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그리고 내가 아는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신 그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땅을 살다 보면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일이 정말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국의 유명한 신학자 중에 박윤선 박사님이라고 계십니다. 합동신학교의 그 신학교 원장으로 계시기도 하신 분이셨는데요. 이분이 수업에 들어오시면 언제나 루틴처럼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기도를 시켰다고 합니다. 먼저 출석부를 꺼내놓고요. 그 당시에 이제 전도사님들이라고 불렀으니까요. 어느 전도사님의 이름을 부르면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했답니다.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니 누가 능히 알리오마는. 그러니까 우리라는 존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패하고 부정하고 죄 있는 존재인지를 먼저 고백하고, 고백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답니다. 실제로 목사님 밑에서, 그 박유선 박사님 밑에서 공부했던 많은 친구들은, 아니 내가 신학교에 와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될 텐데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다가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서 그들의 마음이 바뀌어졌다고 합니다. 나라는 존재는 죄인이고 내가 살아야 되는 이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 그래서 매번 기도할 때마다 그 두 가지 사실을 잊지 말라고 박윤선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느꼈다고 합니다. 코로나 시대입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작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대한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일입니다. 성도님들, 기도합시다. 그리고 더 깊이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